반갑습니다. 아이디어 메이커의 아메입니다. 아, 이번 시간은 저번 시간에 약속한 대로 아, 실패를 했던 보트들을 다시 한번 개조를 해서 갈 수 있게끔 만들어 보는 시간인데, 아, 몇 가지 이제 보트들을 가지고 이제 좀 분석을 좀 해보는데요. 아, 보니까 이 티오피 뚜껑을 이용한 이 보일러 같은 경우에는 저도 몰랐는데 요 사이사이에 어, 틈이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쪽으로 수증기가 새어나와서 물이 새는 그런 부분들이 발생됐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밀성을 좀 제대로 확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인 거고요. 또 이 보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종이를 원통형으로 접어서 만들었던 부분인데, 그 부분도 이제, 아, 이제 금속 본드를 이용했는데도 제대로 이제 접합 부분이 연결이 안 돼서 증기가 새는 그런 현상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 세 번째도 마찬가지로 여기다 밀봉을 했지만 알게 모르게 이게 증기가 새는 경우가 생겨서 제대로 어, 증기를 바깥으로 한 곳으로 밀어주지 못하는 이런 경우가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세 가지 보트가 이제 실패를 했고 이제 개조를 해야 되는데, 아, 이 기존의 어떤 형태를 가지고 기존의 모양을 가지고 살아, 어, 그대로 살려서, 어, 재생을 해서 뭔가를 개조하기에는 좀 뭔가 한계가 있고, 지금 이제 성공한 보트가 세 보트가 있죠. 세 보트와, 어, 이제 경주를 시합을 벌이는 그런 영상도 이제 생각하고 있는데, 그냥 한 가지 보트를 새롭게 하나 더 간단하게 만들어서, 어, 나머지 성공한 보트들과 시합을 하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또 뭐 딱 갓? 그래서 새로운 보트를 만드는 영상을 이제 바로 이어서, 어, 진행을 해볼 거고요. 어, 최대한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으로 최대한 기밀성을 유지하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이번 보트도, 어, 저, 어, 보트의 기본형을 알루미늄 캔을 이용해서 접은 기본형 배입니다. 그 다음에, 어, 조금 작은 알루미늄 캔을 적당히 잘랐고요. 그 다음에 티, 어, top, 티오피 커피 뚜껑을 이용해서 만들어 볼 거고, 기존에 계속 많이 소개해드렸던 알코올 램프입니다. 어, 저번에 만들었던 동영상들을 참고해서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도 마찬가지로 좀 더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좀 더 가느다란 구리관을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완성이 됐고요. 잠시 후에 테스트 영상을 통해서 또 제대로 작동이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코올 램프 쪽에 알코올을 주입을 해주고요. 자, 보일러 쪽에 스포이드를 통해서 자, 드디어 완성이 됐고요. 성공을 했습니다. 자, 맥심 top 커피 뚜껑을 활용한 증기보트였습니다. 이 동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그동안 이제 성공했던 증기보트 네 개를 이용해서 과연 어떤 보트가 제일 성능이 우수한지 시합을 한번 해보고요. 각 보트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재밌는 동영상과 또 색다른 엔진을 장착한 보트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